오늘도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퍼팅 레슨. 자, 우리가 필드에 나가면 이렇게 경사가 있는 곳에서 퍼팅을 하게 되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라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라인, 네, 슬라이스 라인, 훅 라인. 자, 이런 경사 퍼팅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중요한 것을 배우겠습니다. 자, 퍼팅 라인은 꼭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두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제가 공을 먼저 두 개를 칠게요. 근데 두 개를 치는 게 방식이 다 달라요. 이 첫 번째 공하고 두 번째 공을 치는데 방식이 다르게 칩니다. 자, 첫 번째 공 제가 쳐볼게요. 자, 버디 찬스예요. 이렇게 버디냐 버디, 나이스 버디냐. 아유, 버디 못했어요. 자, 이렇게 치는 방식하고, 자, 이렇게, 자, 버디 찬스예요. 버디 찬스예요. 자, 버디냐 버디냐, 나이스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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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유, 버디 못했네. 자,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나요? 첫 번째 방식과 두 번째 방식의 다른 점이 있었을 거예요. 자, 공을 볼게요. 공. 첫 번째 공은 안 들어가면 저까지 갑니다. 자, 두 번째 공은 안 들어가면 저 홀컵 주위에 머물러요. 그래서 항상 퍼팅 라인은 두 가지의 길이 존재합니다. 두 가지의 길이 존재하는데요. 그 첫 번째 길, 자, 콜라캔을 제가 갖다 놔 볼게요. 제가 눈에 보이는 대로, 제 눈에 보이는 대로, 아니면 골프장을 가니까 캐디분 눈에 보이는 대로, 아, 요 정도면 한 저만큼 보세요, 한 40cm 보세요 하고 제가 그 40cm에다가 콜라캔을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자, 이렇게 내 눈에 보이는, 사람 눈에 보이는 1차적인 시각, 자, 거기에 대해서 쳐볼게요. 자, 저 콜라캔을 보고 제가 치겠습니다. 콜라캔을 보고, 네, 버디 찬스예요. 자, 나이스 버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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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냐. 아이고, 못했어. 그런데 공은 저기 가서 멈추죠. 자, 이런 라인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환타캔을 갖다 놓을게요. 지금 저 콜라캔에다가 곱하기 3을 합니다. 곱하기 3. 그러면 원래 요 40cm인데 곱하기 3을 하니까 1m 20이 되겠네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그죠? 2배, 3배, 요 정도 되죠. 요 정도. 네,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까 치는 그 콜라캔에서 곱하기 3을 해서 이번에는 그래서 환타캔에다가, 네, 어드레스를 해볼게요. 자, 환타캔을 보고 어드레스를 하고 칩니다. 요렇게. 자, 그러니까 나이스 버디 버디 못했네요. 그런데 공은 어떻게 되죠? 홀컵 주위에 머무르죠. 자, 이렇게 두 가지 라인이 나와요. 그래서 저 콜라캔, 우리 사람 눈에 보이는 대로 골프장에 갔더만 캐디분께서, 네, 여기 보세요, 저기 보세요, 보이는 그 시선, 제 눈에 보이는 시선, 아주 자연스러운 인간이 볼 수 있는 그 시선을, 저 콜라캔인데 저 콜라캔 이름을 고속버스라고 그럴게요. 고속버스. 고속버스를 이제 타고 갈게요. 자, 고속버스가 가리키는 곳, 저 콜라캔을 보고, 예, 고속버스는 쌩 하고 달리죠. 자, 버디 찬스.
자, 쌩 하고 달렸는데 만약에 안 들어가면 저기 가서 멈추죠. 정류장이 저기가 됩니다. parking lot이. 자, 이번에는 거기에다가 곱하기 3을 했어요. 곱하기 3을 해가지고 환타캔이 됐어요. 자, 이 이름을 시내버스라고 할게요. 시내버스는 돌아가죠. 한참을 돌아가죠. 빙빙빙 돌아가죠. 자, 시내버스를 보고 쳐볼게요. 자, 시내버스를 보고, 예, 쳤어요. 자, 이번에는 버디 찬스, 버디 찬스. 어어어, 들어갔어요. 자, 안 들어가도 저 공은 저 주위에 머물러요. 네, 정류장이 홀컵 근처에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퍼팅을 할 때는 항상 고속버스 라인이 있고 그 다음에 시내버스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출퇴근을 할 때 대중교통을 이용하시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퍼팅을 할 때는 고속버스를 타고 갈 것이냐, 시내버스를 타고 갈 것이냐 결정을 하셔야 돼요. 네, 결정을 하고 쳐야 되는데 그냥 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느 때는 고속버스를 타고 가야 되고 어느 때는 시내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지, 자, 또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이 고속버스를 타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자, 제가 지금 스킨스 게임을 합니다. 스킨스 게임을 하는데 지금 이 퍼팅을 집어넣어야 돼요. 집어넣어야 제가 win이 됩니다. 챔피언이 돼요. two 퍼팅 소용없어요. 이건 무조건 한 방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면 이 공이 지나가면서 들어가야 됩니까? 돌아가 가지고 서면서 들어가야 확률이 좋나요? 당연히 지나가면서 들어가야 확률이 좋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펫을 꼭 성공시켜야 될 때 two 퍼팅 해봤자 별 소용이 없을 때는 고속버스를 타는 거예요. 고속버스는 어떻게 타죠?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자, 이렇게 보니까 저 정도, 예, 콜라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골프장을 가니까 캐디분한테 자, 어디 보면 되나요? 그러니까 캐디분이 자, 왼쪽으로다가 저 한 40, 50cm, 예, 콜라캔 정도를 보세요 하고 얘기하죠. 사람 눈에 자연스럽게 보이는 시각이잖아요. 그죠? 그것이 고속버스입니다. 자, 그 고속버스를 타볼게요. 자, 고속버스를 타고, 네, 한 방에 넣을게요. 자, 넣었어. 오, 들어가나, 들어가나. 오, 들어갔어. 자, 고속버스를 타고, 자, 한 방에 넣을게요. 한 방에 넣을게요. 또 들어가나? 아, 또 들어갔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고속버스를 타고, 예, 또 들어가나? 네, 또 들어가나? 아, 요번엔 좀 덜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안 들어가고 공이 멈추는 곳은 저기가 되죠. 너무 멀죠. 저거 못 넣으면 쓰리퍼팅 하잖아요. 그죠? 자, 들어갈 수는 있지만 안 들어가면 그 다음 후폭풍이 너무 큽니다. 공이 저까지 가요. 자, 고속버스를 타고 한번 쳐볼게요. 고속버스를 타고 가니까, 예, 들어가면 좋은데 안 들어가니까 오오오오오오 저까지 가봐. 저봐.
저까지 가요. 이 고속버스는 지나가기 때문에 확률은 좋지만 안 들어가면 저까지 가서 그 다음 3퍼팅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우리가 고속버스는 쌩쌩하고 달리잖아요. 그죠? 신호등이 없잖아요. 네, 그냥 100km, 120km면 쌩쌩 달립니다. 손 들으면 여기서 안 서요. 저 가서 쓰지. 그래서 이 고속버스를 타고 퍼팅을 하면 지나가서 좋긴 좋은데 이게 안 들어가 버리면 공이 막 저까지 흘러서 막 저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저거 못 넣으면 3퍼팅 하죠. 자, 이번에는요, 제가 시내버스를 타고 가볼게요. 자, 오늘 출근할 때, 오늘 퇴근할 때 저는 시내버스 대중교통을 이용할게요. 자, 시내버스를 타려면 어떻게 하죠? 고속버스 저 콜라캔에다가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 환타캔이 됩니다. 환타캔. 저 환타캔이 되죠. 자, 이번에는 저 환타캔을 보고 쳐볼게요. 환타캔을 보고 나이스 버디. 자, 했어요. 자, 이러니까 네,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 환타캔을 보고 치면, 자, 들어가거나 아니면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저렇게 홀컵 주위에 머무르죠. 안 들어가면 홀컵 주위에 머무릅니다. 아까 고속버스를 탔을 때는 안 들어가니까 저까지 갔는데 이 시내버스를 타니까 안 들어가도 홀컵 주위에 머무르죠. 그래서 내가 안전하게 원퍼팅 해도 좋지만 안 들어가면 안전하게 투퍼팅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저기서 이렇게 치면 되잖아요. 그죠? 자, 다시 한번 시내버스를 타고 쳐볼게요. 시내버스를 타고 갑니다. 이렇게. 자, 들어가면 좋고 안 들어가도, 아, 또 들어가네. 이게 왜 자꾸 들어가 이거. 예. 자, 시내버스를 탔어요. 자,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저 주위에 저렇게 머무르죠. 멀리 안 가죠. 그래서 나는 안전하게 투퍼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게 마지막 홀이에요. 나는 투퍼팅만 하면 그냥 제가 챔피언이 됩니다. 그러면 나는 무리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무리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원퍼팅 하면 좋고 안 돼도 투퍼팅 하면 되죠. 이럴 때는 시내버스를 타셔야 돼요. 자, 아까처럼 고속버스를 타고 쳤다가 안 들어가면 저까지 가죠. 저거 못 넣으면 쓰리퍼팅 하잖아요. 그럼 다시 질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이런 데서는 내 안전하게 시내버스를 타고, 예, 쳐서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도 홀컵 주위에 머무르는 이 시내버스를 타야죠. 시내버스. 자, 고속버스에다가 곱하기 3을 하면 시내버스가 나오죠. 자, 그 시내버스를 타고, 예, 갈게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들어가면 좋고 안 들어가도 저 주위에 머무르죠. 예, <laughs> 시내버스가 뒤로 오네. 자, 이렇게 용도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상황이 시내버스를 타야 될 상황인가 고속버스를 타야 될 상황인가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한 다음에 퍼팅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필드에 가면 그냥 퍼팅을 해버리세요. 자, 이렇게 되면 내가 시내버스를 탈 건지 고속버스를 탈 건지 결정이 안 됐잖아요. 이렇게 돼서 퍼팅을 하니까 퍼팅을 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어프로치를 해서 요거 1.5m가 남았어요. 요렇게. 자, 근데 요거 집어넣으면 파죠.
그런데 내가 시내버스를 타야 될까요? 고속버스를 타야 될까요? 자, 그 다음에 결정을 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고속버스를 타고 싶어요. 그럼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보니까 요 정도 라인이면 여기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예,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대로. 그래서 저 콜라 캔을 보고 서서 바로 칠게요. 그러면 공은 지나가면서 들어가는 거죠. 지나가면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들어가는데 제가 일부러 안 넣어 볼게요. 딴 데로 치면서 안 넣을게요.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치다가 만약에 안 들어가면 이거 봐요. 저렇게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저쪽에 가서 멈추죠. 그래서 저거 못 넣으면 3퍼팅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걸 꼭 집어넣을 상황이다. 그럼 고속버스를 타야 되고. 자, 그런데 내가 지금 이거 꼭 안 집어넣어도 돼요. 이거 그냥 가깝게 붙여서 투퍼팅만 하면 됩니다. 내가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시내버스를 타야죠. 시내버스는 뭐죠? 저 고속버스, 저 콜라캔, 내 눈에 보이는 거, 예, 캐디분께서 말씀하는 거기, 아, 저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하고 한 곳, 거기에다가 곱하기 3, 네, 하나, 둘, 네, 셋, 여기. 자, 여기죠, 여기. 자, 이 환타 캔을 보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 들어가든지 아니면 안 들어가도 저렇게 홀컵 주위에 머무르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쳐가지고 투퍼팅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무리를 안 해도 되죠. 시내버스를 타면 이게 안 들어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똑같이 들어가요. 그렇지만 안 들어갔을 때는 홀컵 주위에 머문다는 거죠. 다시 환타캔을 보고 저 시내버스를 타고 가볼게요. 자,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렇지만 안 들어가면 저기 멈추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저 고속버스를 타볼게요. 콜라캔을 보고, 네, 집어넣어 볼게요. 들어가면 좋은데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이거? 이거 봐요. 저까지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퍼팅을 하실 때는 결정을 하셔야 돼요. 무슨 결정? 내가 고속버스를 탈 건지 시내버스를 탈 건지 결정을 하고, 네, 퍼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간단하죠. 그죠? 여러분들이 이 공식만 외우시고 내가 지금 어느 버스를 타고 출근해야 될지 퇴근을 해야 될지 결정을 한 다음에 치시면, 예, 그냥 나는 바로, 예, 챔피언이 되는 거죠. 네, 챔피언이 되는 겁니다. 저는 지금 무슨 버스를 탔냐면요, 마을버스를 탔어요. 마을버스. 마을버스는 어딘지도 모르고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필드에 가면 그냥 대충 치죠. 그건 마을버스예요. 마을버스를 타면 어디로 갈지 몰라요. 네, 갔다가 다시 뒤로 올 수도 있어요. 마을버스를 타고 아무렇게 치시면 아니, 아니, 아니 되옵니다.